할렐루야. 사랑하는 대광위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일 장 십일 절에서 십육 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하신 후에 또 이르시되 우리 친구 나사로가 잠들었도다. 그러나 내가 깨우러 가노라. 제자들이 이르되 주여 잠들었으면 낫겠나이다 하더라. 예수는 그의 죽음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나 그들은 잠들어 쉬는 것을 가리켜 말씀하심인 줄 생각하는지라. 이에 예수께서 밝히 이르시되 나사로가 죽었느니라. 내가 거기 있지 아니한 것은 너희를 위하여 기뻐하노니 이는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그에게로 가자 하시니 디두모라고도 하는 도마가 다른 제자들에게 말하되 우리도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 하니라. 아멘. 우리는 계속해서 이 나사로와 관련된 내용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근데 십일 절에 우리 친구 나사로가 잠들었도다. 그러나 내가 깨우러 가노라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즉 나사로를 향해 잠들었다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깨우러 가자는 것입니다. 그러자 제자들이 십이 절에서 주여 잠들었으면 낫겠나이다 대답을 합니다. 제자들은 나사로가 잠들었도다라는 주님의 말씀을 죽음이 아니라 수면 상태에 들어간 것으로 오해한 것입니다. 이 병자들에게 수면을 통한 안정은 병에서 벗어나고 있음을 보여주는 좋은 징후가 되기 때문에 그들은 예수님이 굳이 이제 유대로 가실 필요가 없을 것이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주여 잠들었으면 낫겠나이다. 그러니 이제 유대로 가실 필요가 없습니다. 라는 어조로 말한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제자들의 이러한 무지의 모습을 보고 이에 예수께서 밝히 이르시되 나사로가 죽었느니라 말씀하십니다. 제자들이 깨닫지 못하자 제자들이 깨달을 수 있도록 명확하게 가르쳐 주신 겁니다. 아무리 살펴보아도 제자들이 똑똑하게 처신했던 적은 거의 없습니다. 정말 삼 년 동안 주님과 동고동락하게 배웠음에도 불구하고 그러면 주님이 어떤 의미로 말씀을 하시는지 그래도 이제는 좀 알아차려야 하는데 그들은 주님의 말씀을 제대로 이해하는 제자는 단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아주 놀라운 것은 나사로가 죽었다는 것을 알고 계셨던 주님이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거기 있지 아니한 것을 너희를 위하여 기뻐하노니 이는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라. 예수님께서는 나사로가 누워있는 베다니로 곧바로 가시지 않는 구체적인 설명은 없습니다.
단지 그것이 무엇인지는 몰라도 우리를 위함이요, 조금 구체적으로는 우리의 믿음을 위해서라고만 언급하고 있습니다. 나사로가 병들었을 때 주님이 거기 계셨다면 살아났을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이 거기 계시지 않아서 나사로가 죽게 됐는데 주님은 오히려 기뻐한다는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이 부활의 영광을 만인들에게 드러낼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로 인해 제자들과 그 주위에 있던 사람들의 믿음이 성장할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이제 유대로 가자, 나사로에게로 가자 말씀을 합니다. 그런데 이때 도마가 엉뚱한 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 힘차게 외쳤습니다. 이는 주님의 말씀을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하는 소리입니다. 도마의 말이 정말 멋진 말로 여겨질 수 있지만 그는 주님의 생각과 포커스가 전혀 맞지 않았습니다. 도마는 나사로는 이미 죽었고 아마 유대로 올라가면 바리새인들이 예수님도 죽일 터이니 우리도 주를 따라 죽자라고 말한 것입니다. 그는 주님께서 유대로 올라가시는 목적에 대한 이해가 부족해서 이와 같이 말한 것입니다. 그의 마음에는 죽은 자의 부활을 대망하는 신앙보다는 위험에 처해 있는 스승에 대한 의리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즉 죽음의 위협에도 불구하고 부활의 진리를 통해 또 제자들의 믿음을 더욱 굳세게 하시려는 예수님의 마음을 헤아리고 있지 못한 것입니다. 그럼 도마와 예수님의 모습을 통해 우리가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먼저 주님은 지금 죽은 자를 살리러 가자고 말씀합니다. 주님은 나사로가 살아날 것을 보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도마는 돌에 맞아 죽는 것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빛과 생명과 축복을 예비하고 계시건만 우리는 도마와 같이 절망과 눈물과 탄식만 생각하고 있을 때가 있습니다. 우리 모두 주님 안에 있는 이 생명을 우리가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 안에 있는 능력과 은총을 바라볼 수 있는 영적인 눈을 우리가 크게 뜨시기를 바랍니다. 살리러 가는 것이 주님의 뜻일진데 도마처럼 죽으러 가자고 반대로 나서는 성도가 아니라 주님의 뜻을 따라 소망을 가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둘째, 주님은 지금 부활의 영광을 이루러 가자고 말씀하십니다. 나사로가 잠들었으니 깨우러 가자. 그를 부활시, 부활시킬 것이요. 그로 인해 하나님의 큰 영광이 나타날 것이다. 이것이 주님의 생각이셨습니다. 그러나 그런데 도마가 덜컥 나서더니 우리도 함께 죽으러 가자 소리칩니다.
돌에 맞아 죽을까봐 두려워하는 제자들 앞에서 정말 당당하게 소리치는 도마의 모습이 기특하기도 하지만 주님의 생각과는 전혀 달랐습니다. 여러분, 열심도 좋고 순교도 좋지만 무엇보다 먼저 주님의 마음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알고 열심을 내야 합니다. 사도 바울의 과거를 보십시오. 그의 열심이 얼마나 대단했습니까? 사도 바울처럼 열심이 있었던 사람은 없었을 겁니다. 그러나 주님의 뜻을 전혀 모르고 열심을 내다가 얼마나 많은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했는지 모릅니다. 그 대표적인 희생자가 바로 스데반 집사입니다. 주님의 뜻을 알지 못하는 사람은 엉뚱한 행동을 하기 마련입니다. 사람이 웃어야 할 때 웃어야 하고 울어야 할 때는 울어야 합니다. 와야 할 때는 와야 하고 떠나야 할 때는 떠나야 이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지금 내가 처해 있는 이 현실에서 내가 지금 무엇을 하는 것이 주님의 뜻인지를 우리는 깊이 묵상해야 합니다. 그리고 주님의 뜻에 일치하는 행동을 해야 합니다. 그러한 삶이 바로 믿음이 있는 삶입니다. 오늘 도마의 모습을 보며 우리 모두는 주님의 마음을 헤아려 주님의 기쁨이 되는 삶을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주님께 인정받는 삶을 꼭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묵상한 말씀을 굳게 잡고 삶으로 실천하며 살아내는 대광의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